안녕하세요. 신미부동 중개사예요. 오늘 제가 이 일을 하다가 보니까 그 어떤 남자나 여자분이 저를 아는 모냥 이렇게 쑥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근데 그분들이 누구였냐면 지금 이제 그러니까 2군 신탁사인데 저한테 이제 트마 3차에 관련돼서 이제 물어보러 오셨는데 지금 우리 시청에 건설사들이 지금 7군데 정도 제안서가 들어갔잖아요. 제가 어디 어딘지 다 알거든요. 왜냐면 이제 그런 거 분양을 하기 전에 항상 이제 거의 제일 먼저 저한테 와서 자문을 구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 오셨을 때 7군데 트마 3차 빼고 안 될 건데 뭘라고 하냐고. 근데 트마 3차는 제가 확신을 갖게 요번에 얘기를 잘 해드렸는데 솔직히 가고 근데 그분들이 이제 가셨는데 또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어차피 확정적으로 지금 계획이 잡혀 있는데 저는 알 것 같은데 몰라 또 오냐고 이제 보고 잘 해가지고 그냥 밀고 나가서 올해 지금 올해 하반기 이렇게 해서 내년 초반 이제 꼭 4월달에 아니더라도 뭐 1, 2월달 그 계약하고 올해부터 방방방방 해주라. 제가 그렇게 부탁을 해놨거든요. 근데 제가 이분들이 오셨는데 제가 눈치가 일 눈치는 엄청 빠르거든요. 그런데 누군가가 100% 뭔가를 계획을 다 했고 그리고 그분들이 누군가가 저한테 일부러 가라고 해서 내려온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이 신미는 트마 3차 미리미리 1, 2단지 할 때부터 계획을 했고요. 저는 무조건 100% 완판 자신 있거든요. 저는 열심히 할 거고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저는 그 정도의 가치 높다고 해도 저는 있다고 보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준비를 돼 있는 신민이기 때문에 빨리만 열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 굿바이.